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짐볼의 TP MINI라고 하는 무선 영상 송수신기를 활용해서 소니 미러리스로 무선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짐볼의 TP MINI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다른 게 아니라 HDMI 출력을 받아서 무선으로 전송해주는 그런 장치예요. 근데 이런 거를 과연 영상 찍는 분들이 아니고서는, 뭐 방송하시는 분들이 아니고서는 쓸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하시잖아요. 이 제품을 가지고 제가 어떻게 무선 모니터링 시스템을 만드는지 오늘 그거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이 제품은요, 굉장히 약간 좀 간촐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그냥 딱 기능이 그냥 그 HDMI 입력을 받아서 그걸 이제 무선으로 출력해주는 장치예요. 뭐 저장 기능이거나 이런 건 없고 단순하게 무선으로 HDMI 신호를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제 출력 이제 소스는요 HDMI인데 요게 이제 FHD 60프레임까지 이렇게 받아서 보내주는 게 최대 FHD 60프레임까지 지원합니다. 4K는 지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뭐 그 모니터링 확인하는 거 정도로는 충분하기 때문에, 우리가 또 FHD 모니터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냥 좀 간편하게 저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치가 두 개가 디자인이 똑같은데요. 하나는 송신기고 하나는 수신기입니다. 그래서 다 똑같은데 이 HDMI 입력 출력 단자가 송신기에는 입력이 있고 출력이 있고 수신기에는 이제 출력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면은 안에 이렇게 RX, TX 써 있는데 거기 HDMI 인풋이냐 아웃풋이냐 이런 게 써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소니 미러리스를 쓰잖아요. 그럼 소니 미러리스 옵션 중에 HDMI 정보 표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끄냐 켜냐에 따라서 화면이 달라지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를 켬으로 했을 때는요, 카메라가 어두워지고 입력되어 있는 그 연결되어 있는 모니터에만 화면이 나와요. 근데 그러면 촬영자가 이걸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촬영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내 카메라의 화면을 그대로 봐야 되니 HDMI 정보 표시를 끔. 그럼 나는 원래 카메라 화면을 보고 출력이 되는 모니터에서는요, clean HDMI, 깨끗한 화면이 나갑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실 것 같아서 이 HDMI 정보 표시 옵션이 있는데 여기에 켬, 끔이 있어요. 켬이 기본 옵션입니다. 그러면 평상시에는 내 카메라 화면이 나오다가 HDMI 연결하면 내 카메라 화면이 어두워지고 카메라에서 보던 화면이 그냥 모니터로만 나가는데, 그러면 내가 이거를 촬영할 때 확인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끔으로 바꿔주시면 내가 보는 모니터 화면은 이 카메라 화면은 그대로인데 HDMI 연결되어 있는 이곳이 clean HDMI, 그냥 깨끗하게 결과물만 나가는 화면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되면 재생 버튼을 눌렀을 때 내 카메라에서 안 나오고 모니터에서만 나옵니다. 그럼 이거를 구성을 어떻게 하냐면, 내가 모델을 이렇게 촬영하는 시스템을 할 때에 나는 촬영자고 내 카메라에 이 TP MINI 송신기를 달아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와 모델 옆에 모니터를 놓고 그 모니터에다가 수신기를 놓고 우리가 촬영하는 화면은 나는 내 카메라 화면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모니터를 통해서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재생을 눌렀을 때는요, 내 카메라에 나오는 게 아니라 모니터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촬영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찍는 거죠. 이 모니터를 내 옆에 놓으면은 자꾸 모델이 내 모니터를 봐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측면에다가 놓고 저는 촬영할 때는 그냥 카메라에서 보고 찍고 결과물은 같이 모니터를 통해서 보면 이게 원격 테더 촬영 막 자꾸 끊어져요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가서 보는 거죠. 가서. 이해되시나요? 이거를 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구성품 뭐 없어요. 그냥 이 두 개 장치 있고요. 요 USB 케이블 하나 있습니다. 장치는 아주 그냥 간단해요. 간단한데 여기에 제가 지금 뭐를 연결해 놨냐면은 이게 제 카메라 화면입니다. 제 카메라에다가 요렇게 리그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송신기를 달아 놓은 거예요. 송신기를 달아 놓은 거고, 별도의 모니터에다가 제가 지금 여기다 작은 모니터를 껴놨잖아요. 큰 모니터 연결해서 HDMI 연결하면 돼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장치가 HDMI 받아서 여기서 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화면 움직이면 이게 여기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니터를 옆에다 놓고 모델은 여기 있고 내가 이 모델을 이렇게 찍으면 나는 내 카메라 화면을 보고 이렇게 얘를 이렇게 보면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건데 이렇게 찍었어요. 그럼 나는 이 찍는 화면이 나한테 나오죠. 네. 찍는 화면이 여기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죠. 나오고 결과물도 있고, 그럼 이렇게 찍고 재생을 누르면 여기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이해되세요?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면 여기 있다가 재생을 누르는 순간 여기, 그럼 여기서 확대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걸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내 모니터를 보는 게 아니라 그런 거잖아요. 테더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가서 컴퓨터 가서 보는 게 아니라 모델은 가만히 서 있고 나는 촬영하고 그 찍은 거를 여기서 그냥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재생, 확대, 그냥 같이 멀리서 모니터에 이렇게 놓고 보는 거예요. 이걸 뭐 TV 같은 게 연결해 놓으면 멀리서도 보이잖아요. 그래서 촬영은 촬영대로 하고 결과물 확인은 이렇게 카메라에서 조작하는 걸 모니터를 통해서 보는 시스템. 이런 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비용을 덜 들이면서 맨날 연결하는 거 HDMI 그냥 그 테더 연결, USB 연결하고 무선 연결하고 뭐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HDMI 송수신기만 달아놓으면은 나는 그냥 모니터 켜고 그냥 카메라에다가 이렇게 달아놓고 찍으면 그냥 바로바로 멀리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은요, 짐볼의 TP MINI 무선 영상 송수신기인데, 이거를 당연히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 멀리 있는 레코더로 화면 보내거나 이런 데 쓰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거를 영상 송수신기가 아니라 무선 모니터링 시스템을 만드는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가격은 89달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짐볼의 무선 모니터링 시스템을 위한 TP 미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